제가 예전에 올렸던 파티션 합치기란 영상에 비슷한 질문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. 로컬 디스크 C와 D를 합친다더니 왜 E를 합치냐? 같은 디스크에 있는데도 안합쳐진다. 다른 디스크끼리 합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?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인데 매번 답변 드리기 번거로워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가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를 구매하면 초기화, 파티션 생성, 포맷, drive letter 할당 이렇게 네 가지 과정을 거쳐야 사용을 할 수 있는데 파티션이 바로 로컬 디스크입니다. 자, 디스크 관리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왼쪽을 보면 디스크 영, 일, 이, 삼, 사가 있죠. 얘네들이 실제 물리적인 우리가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디스크고요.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들은 파티션이라고 부릅니다. 예를 들어 디스크 사 번의 경우에는 C라는 파티션이 존재하는데 얘가 바로 탐색기에 있는 로컬 디스크 C입니다. 그리고 디스크 영 우측을 보면 자료 D라고 돼 있죠. 얘가 로컬 디스크 D예요. 로컬 디스크 C와 D를 합친다더니 왜 E를 합치냐? 여기서 로컬 디스크 D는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말 그대로 D라는 이름을 가진 디스크를 의미하고요. 두 번째는 C가 아닌 나머지 디스크 D, E, F 같은 것들을 의미해요. 지금은 하드디스크나 에스에스디 가격이 낮아져서 디스크를 두 개 이상 장착하는 경우가 흔하지만 예전에는 가격이 아주 비쌌기 때문에 한 개의 디스크를 파티션으로 나눠서 사용했는데 이때 윈도우가 설치된 파티션에는 로컬 디스크 C라는 이름이 주어지고 나머지 파티션은 D, E, F 이렇게 알파벳 순서로 이름이 주어졌어요. D, F는 일반적으로 파일을 저장하는 용도로 사용했는데 이걸 윈도우가 설치된 C와 구분짓는 의미에서 통틀어 D 드라이브라고 불렀던 겁니다. 초보자나 일반 사용자들은 이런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왜 D를 합친다고 해놓고 E를 합치냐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C를 제외한 drive letter D, E, F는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요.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같은 디스크에 있는데도 안합쳐진다. 로컬 디스크를 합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파티션이 같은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. 하지만 같은 디스크에 있더라도 합칠 수 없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파티션 사이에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나 다른 파티션이 있어서 그래요. 예를 들어 디스크 삼 번을 보면 새 볼륨 G가 있고 오른쪽 끝에 H가 있는데 이 사이에 시스템 파티션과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 있죠. 이런 경우는 새 볼륨 G, 로컬 디스크 G죠. 얘와 H를 서로 합칠 수가 없어요. 자, 이럴 때는 특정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파티션을 이동시키면 서로 합칠 수 있고요. 방법은 별도로 만들어둔 영상을 링크 걸어 드릴게요. 자, 마지막 질문은 서로 다른 디스크에 있는 파티션을 합칠 수 있는 방법인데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RAID 카드를 이용하는 방법이고요. 두 번째는 바이오스에 있는 RAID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, 그리고 동적 디스크로 변환하는 방법이 있고요. 스토리지 스페이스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건 내용이 꽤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.